검찰을 통제하기 위한 기구를 생각을 했을 건데 그걸 법률수석을 해놓으면 야, 이게 진짜 이제 대통령실이 사실상 검찰총장 역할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받을 가능성이
아, 이제 검찰이 또 경찰이 본인의 통제에서 벗어나려고 하니까 이걸 가지고 조금 그립감을 키워야겠다. 이런 걸로밖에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얘기했던 2년 전 상황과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다.
예.
본인이 이야기했던 게 다 도돌이표로 돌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합법을 가장한 불법을 했다. 남의 뒤를 캐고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정보를 쥐고서는 그것을 사실 억압을 하는데 사용했다라는 취지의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는데 그러면 지금은 그걸 하겠다는 건가요?
없애겠다고 하던 민정수석실을 부활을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렇게 하려면 본인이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야 아, 이번에도 민정수석실 부활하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할 텐데. 자, 민정수석실을 부활을 했다. 김철근 총장한테 먼저 좀 물어보고 싶은데, 없앤다고 해가지고 없앴는데 왜 다시 만들었을까요? 그것도 뭐 법률수사한다고 그랬다가 이제 법률수사관 안 하고 그럼 민정수석을 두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요?
글쎄요, 제가 봤을 때 이제 법률수석은 좀 새로운 용어잖아요.
예, 처음 듣는 거죠.
그러면 총선 패배하고 기본적으로 이제 검찰이 지금 이원석 총장이 김건희 여사 수사 지시도 하고 검찰이 뜻대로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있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검찰을 통제하기 위한 기구를 생각을 했을 건데 그걸 법률수석을 해놓으면 야, 이게 진짜 이제 대통령실이 사실상 검찰총장 역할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받을 가능성이 있는, 그러니까 사실 민정수석실이 오더라도 그 역할을 할 건데 괜히 튀는 그 용어 사용하는 것보다 예전 정권들이 다 썼으니까 그냥 민정수석 부활 정도 개념으로 하는 게 어떻겠냐, 이렇게 판단했을 가능성이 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건 민정수석을 2년간 안 했잖아요. 민정수석실의 임무 중에 중요한 임무가 친인척 관리입니다.
예.
친인척 관리하면 우선 배우자부터 다 들어가죠. 그다음에 공직기강실이 들어있기 때문에 대통령실에 근무하는 비서관, 행정관 다 관리 대상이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역할을 2년간 안 했어요. 그 예를 들면 지금 처가 식구들 있잖아요. 장모, 처남, 이분들도 다 관리 대상이었거든요. 근데 일체 관리가 안 됐던 거죠, 사실은. 그러면서 2년이 지난 오늘 민정수석실 부활하면서 국민들을 위해서 하는 조치다라는 거예요. 그럼 2년 동안 국민들을 위해서는 뭘 한 거예요, 도대체? 예? 국민들을 위한 민정수석실이었으면 집권 초부터 했어야죠. 당연히 해야 될 일 아닙니까?
그런데 민정수석실은 부활을 했는데 제2부속실은 안 만들고 있어요. 아직도.
예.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제2부속실이 안 만들어졌다는 것은 V1과 V0가 대통령실을 공유하고 쓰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V0가 누구예요?
V2가 V0가 됐다는데요. <laughs>
<laughs>
예, 그래서 저 오늘 민정수석실을 부활한 건 이건 사실상 총선 그 패배에 따른 대통령실이 밀리고 있는 형국이다.
예.
예, 뭐 밀리고 있지만 최대한 버텨보겠다 이런 걸로 보여요. 예.
민정수석실이 사실은 그 전에 제일 중요한 수석이라고들 했잖아요. 정무수석보다도. 그런데 없앤다 했다가 또 다시 만든다. 어떻게 봐야 될까요, 김유정 의원?
사실 과거에 민정수석이 그 인사검증할 때 세평도 수집을 하고 또 검찰이나 경찰 같은 사정 라인에 대한 뭐 대통령의 어떤 컨트롤 뭐 이런 것들을 했던 기구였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친인척 관리 팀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부정부패 사고 미연에 예방하고 또 관리도 하고 사실 그게 가장 주요한 임무였죠. 근데 2022년 3월에 윤석열 당선자 신분일 때 제일 먼저 공약했던 것이 민정수석실 폐지였어요. 그때 명분으로 내세웠던 것이 민정수석실이 합법을 가장해서 정치적 반대 세력을 통제하는 일이 비일비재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좀 전에 말씀드린 그런 인사검증 때 필요한 세평 그런 것들을 세평 검증한다라는 걸 위장을 해서 신상 털고 또 그 사정하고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바로 폐지하겠다라는 것이 이제 공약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한 2년 만에 이거를 부활시키면서 명분으로 내세운 것이 국민들이 원하고 있다. 민심을 경청하기 위해서다. 라는 게 폐지 명분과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친인척팀 부활시켜야 되고 법무부로 보내가지고 한동훈 장관이 말아먹었던 인사검증 기능도 다 가져와야 정상인 거죠.
그거는 가져오나요?
그런 얘기 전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앞뒤가 전혀 안 맞는 거고 과거 민정수석실이 가지고 있었던 빛과 그림자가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어두운 측면 역기능 때문에 내가 이걸 폐지하겠다라고 2년 전에 폐지를 했으면 뭐가 문제였는지 그리고 다시 순기능을 어떤 식으로 부활시키겠다는지에 대한 설명이 조금 필요한데 국민들이 원하고 있고 민심을 경청하려면 민정수석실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이게 설명이 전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명분도 떨어지고 아 이제 검찰이 또 경찰이 그 권력기관들이 본인의 통제에서 벗어나려고 하니까 이걸 가지고 조금 그립감을 키워야겠다. 이런 걸로밖에 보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본인이 얘기했던 2년 전 상황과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다.
예.
예, 생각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민정수석실 부활하면서 뭐 민심 청취 기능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그랬다. 그렇게 설명을 했거든요. 그 내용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서울경제 이승배입니다. 그 인수위 시절에 폐지 말씀해 주셨었는데 민정수석실 그때 역기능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셔서 폐지를 좀 결정했을 거라고 좀 생각되는데 부활을 조금 판단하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제가 인수위 때 민정수석실을 안 만들겠다고 한 게 아니고 사실은 정치를 시작하면서 2021년 제가 7월 달로 기억이 되는데 제가 그때 문화일보하고 인터뷰를 하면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 민정수석실을 설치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조를 지금까지 쭉 유지를 해왔는데 아무래도 이 민심 이 청취 기능이 너무 취약해서 그동안 취임한 이후부터 언론 사설부터 주변의 조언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받았습니다. 모든 정권에서 다 둔 기능을 다 이유가 있어서 하는 건데 그래서 이 어떤 민정 업무가 제대로 되지를 않는다. 그래서 저도 고심을 했고 또 과거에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그 역기능을 우려해서 법무비서관실만 두셨다가 결국은 이제 취임 한 2년 만에 다시 민정수석실을 복원을 하셨습니다.
이제 저기에서 옛날 대통령 얘기를 하는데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야, 법률수석 만들어봐. 지금 뭔가 좀 대책이 필요한 거 아니야. 그래서 그거 하면은 아무래도 뭐 너네들 검찰 그쪽에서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건 뭐 좀 필요한 거 아니야? 그냥 옛날에 법률수석 새로 만드는 것은 그러니까 민정수석실을 부활하면 어떨까요? 야, 그것만 내가 지난번에 안 한다고 그랬는데 그걸 어떻게 또 만드냐? 아, 그게요. 옛날에 김대중 대통령도요. 안 한다고 그랬다가 2년 만에 복원하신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 왜 웃으세요? 그랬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민정수석실의 핵심 중에 하나는 또 이른바 사직동 팀이에요. 예, 그게 이제 민심 청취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사실 부정부패 사건에 대해서 미리 첩보 수집을 하는 거거든요. 그게 긍정적으로 작용을 했을 때는 굉장히 괜찮은 좋은 건데 수사를 많이 해봤던 대통령이기 때문에 상대를 옥죄고 상대를 길들이기 위한 굉장히 좋은 도구가 될 수가 있어요. 그 첩보와 정보를 수집해서 검찰이나 경찰에 넘기고 그런 걸 충분히 할 수 있는 팀이라고 저는 보여지거든요. 그럼 결국은 말 안 듣는 사람, 야당, 시민단체, 뭐 그다음에 여당 내에서도 골라내야 될 사람, 뭐 이런 사람들이 대상이 될 가능성이 크죠. 예.
폐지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을 기자가 물어봤는데요. 폐지하겠다라고 할 때는 또 뭐라고 이유를 내세웠는지 그것도 새삼 궁금해지지 않습니까? 그 발언까지 듣고 장윤미 변호사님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소위 사정 기능을 할 수 있는 기관들을 민정수석을 통해서 장악을 해가지고 자신의 그 정치적인 반대 그 세력을 이걸로써 좀 합법을 위장해서 통제하는 경우가 비일비재했기 때문에 어떠한 그 사정과 그 수사에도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는 뜻에서 민정수석실을 폐지하겠다는 말씀을 대통령 권력을 헌법과 법 위에 올려놓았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저는 민정수석실을 폐지하여 사정 컨트롤타워 권한을 포기했습니다.
근데 저런 말들이 다
부메랑이죠, 이제.
부메랑으로 돌아온단 말이에요, 장윤미 변호사님.
너무 여러 차례 이야기해서 저도 저한테 어떻게 기억이 남아있냐면 약간 시그니처 공약처럼 남아있어요. 민정수석실을 없애겠다는 게.
예.
그리고 검찰총장에서 대통령으로 직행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문제의식이 많았죠. 아, 검찰이 완전히 대통령의 통제권 하에 들어가겠구나. 그러니까 어떤 그거에 대한 우려를 불식시키는 차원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정 컨트롤타워 기능을 나는 내가 자발적으로 놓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커다란 사정 변경 없어 보여요. 총선에서 참패한 이후에 검찰에 대한 그립감이 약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는 와중에 본인이 이야기했던 게 다 도돌이표로 돌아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합법을 가장한 불법을 했다. 남의 뒤를 캐고 이런 부분과 관련해서 정보를 쥐고서는 그것을 사실 억압을 하는데 사용했다라는 취지의 문제의식을 갖고 있었는데 그러면 지금은 그걸 하겠다는 건가요? 거기에 대한 설명이 상당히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 또 역대 정권에서 민정수석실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가 내가 국정운영 해보니까 있더라. 대통령 자리는 시행착오를 하는 자리가 아닙니다. 누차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능력을 그리고 본인이 여태까지 쌓았던 이력을 검증받는 자리예요. 그 희생이 국민들한테 바로 가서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민정수석실을 부활하겠다고 하면서 첫 일성으로 던진 민심 청취와 관련해서는요.
처음에 이게 동아일보 단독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시민사회 수석실은 없애고 법률수석 비서관실을 신설하는 방향을 고민했다라는 보도가 있습니다. 민심 청취하는 거 맞습니까? 시민사회 수석실은 없애겠다고 처음에는 그 조직 개편안이 아이디어 차원에서 나왔던 것 같아요. 그렇다면 방점은 민심 청취에 있는 거 아닌 것 같습니다. 사정 기능을 어떻게든 조금 더 손아귀에 쥐겠다는 게 큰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이 이제 맞으려면, 그러니까 이제 왜 민정수석실 없애겠다고 했다가 다시 만드느냐. 이제 그 전에 그 없앤다고 할 때는 여러 가지 이유를 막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뭘 이용해서 뭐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건 나쁜 거다 이렇게 이야기했다가 이제 필요하니까 만들려고 하는데, 그러면 그 논리가 맞으려면 이걸 이렇게 하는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가 성립이 돼야 맞는 거죠. 그런데 이미 우리가 한번 경험했습니다. 청와대를 나오겠다, 용산으로 옮기겠다라고 했을 때 내세운 이유가 뭐였습니까? 거기가 뭐 꿈자리가 사나워서 옮긴다는 얘기를 했습니까? 안 했지요. 터가 안 좋아서 그렇다는 얘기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국민과 소통하기 위해서, 국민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 위해서 가겠다. 어마어마한 돈을 들여가지고. 근데 나와가지고 국민과 더 소통했습니까? 그러면 없애겠다고 하던 민정수석실을 부활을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그렇게 하려면 본인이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야, 아, 이번에도 민정수석실 부활하면 그렇게 하겠다라고 할 텐데, 그런 얘기를 할 때 김 의원님, 국민들이 믿겠어요?
네. 아니, 믿을 수가 없죠. 용산으로 옮기면서도 그때도 얼마나 많은 사회적 혼란과 갈등을 부추겼습니까? 왜 이렇게 급하냐? 꼭 그렇게 큰 돈 들여 가야 되냐? 소통이라는 게 용산으로 가야만 되는 거냐라는 문제 제기와 문제의식을 많이들 가지고 있었고 제기도 했었죠. 특히 보수 언론에서도 이게 이렇게까지 정광석화처럼 할 일은 아닌데라고 많은 문제 제기를 했었죠. 그런데 결국 갔었고 국민의 뜻과 반대로. 그러고 나서 중요한 거는 도스태핑을 한 몇 개월 했었죠. 취임하고 한 5, 6개월 했던 것 같습니다. 2022년 11월 18일까지 했으니까요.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그 중간에 했던 이야기는 도스태핑 하는 게 용산으로 옮겨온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다라고 했는데 결국 그렇게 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말 따로 행동 따로였기 때문에 이번에 민정수석실 부활도 과거에 본인이 얘기했던 합법을 가장한 불법이 판쳤다. 또 정치적 반대 세력을 통제하는 신상털기 뒷조사 막 이런 얘기 때문에 폐지했던 것인데 지금 그러면은 말대로 하지 않은 모습을 2년간 보여줬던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것은 지금까지도 2년 동안 야당 인사들만 탈탈 털고 재판받게 하고 수사하고 했었는데 더 하겠다라는 선언인 거잖아요. 무슨 민심 청취입니까? 민정수석실이 없어서 민심을 못 들었나요? 본인이 듣지 않으려고 했고 민심에 부응하지 않았던 것이 가장 큰 문제죠.
하늘하늘님, 얼굴 모자이크 처리하고 목소리 변조 좀 한 후에 내보내세요. 정말 보기 싫고 듣기 싫습니다. 엉겅퀴님, 모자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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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에 토 나옵니다. 제작진 참고 좀 해주세요. 우리 애청자님들 반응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왜 그러는지 다시 좀 짚어보겠습니다. 콩이맘님, 자기가 한 말을 다 뒤집는 어이없는 인간. 이향님, 임기 동안 자기 가족 잘 단속해서 또 어디로 숨고 도망갈 궁리하는 거 아닙니까? 절대 믿으면 안 되는 정부입니다. 이순님님, 국민들 원하지 않습니다. 내려와야 할 사람이 무슨 말을 또 하고 있나요? 빠른 시기 탄핵이 답입니다. 꼭 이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로즈마리님, 친인척 관리한다면 다이너마이트 터지듯이 엄청나게 폭발할 것입니다. 뭘 바라고 민정수석실을 만들려는지 안 봐도 비디오입니다. 우리야님, 빼먹을 것 다 빼먹었는데 민정수석실 부활시켜야지. 해오름빛님, 민정수석보다 제2부속실이 우선이어야 하는데 여전히 정신 못 차리고 있습니다. 변함없이님, 민정수석 없앤다고 공약하고 민정수석 없앤 것이 무슨 업적이나 되는 것처럼 자랑질하더니 이건 또 무슨 시츄에이션? 전광명님, 도어스태핑은 술 먹고 아침에 숙취가 안 풀려서 폐지한 겁니다. <laughs> 그러셨는데 국민들이 윤석열 대통령 정부, 윤석열 정부 들어서 가지고 참 이런 그 안타까운 일이 하나 생겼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면 저희가 뭐지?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됐습니까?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얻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정당한 거죠. 그게 정상이죠. 그런데 뭐지 저건? 왜 저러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게 해왔지요. 자, 그러면 왜 민정수석실을 만들려고 할까? 장윤미 변호사님, 저는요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
무슨 시나리오가 좀 가동되고 있다는 느낌. 그러니까 자, 법률수석실 만든다고 그랬다가 민정수석실 만들죠. 그동안 꼼짝도 않다가 갑자기 검찰에서 김건희 여사 명품백 수사한다고 그러죠.
1년 9개월 동안 안 하던 기자회견 한다고 하죠. 막 이렇게 뭔가 움직이는데 이게 무슨 그 의도를 가지고 하는 시나리오 하에서 가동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네, 왜냐하면 점점이 지금 있는데요. 이어 붙이면 검찰을 직접 통할하겠다는 의도가 전 다분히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직접 관할해야 될 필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기 때문인 것 같아요. 이원석 검찰총장 임기 9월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마 그럴 겁니다. 김건희 여사가 검찰의 수사의 중립성, 공정성을 국민들이 평가하는 바로미터처럼 돼버렸어요. 이 정부 어떻습니까? 공정과 상식, 법과 원칙으로 정권 잡았습니다. 그거 그대로 김건희 여사한테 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국민들이 보는 거예요. 오늘도 기사가 나왔던데 검찰 저연차들도 지금 탈출 러시입니다. 조직이 자긍심을 못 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 흐름은 사실 몇 년 전부터 계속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비교적 뭐 수입이나 이런 부분은 뭐 변호사 개업을 직접 했던 것보다는 뭐 못 미치더라도 내가 나중에는 그거를 사회적으로 어쨌든 보상받을 수 있다라는 생각이 있을 텐데 지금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국민들이 응원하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임기를 얼마 남기지 않은 검찰총장이 무슨 선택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조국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공소청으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기소권만 주겠다는 거예요. 거기에 많이 부응하는 국민 여론 저는 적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검찰 어떻게 해야 됩니까? 김건희 여사 불러야 되겠죠. 이게 그런데 대통령과 짜고 치는 걸 일 수 있을까요? 저는 많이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류를 맞추는 게 쉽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민정수석실로 인사권이든 통제권이든 가져가겠다는 거 아닐까 싶습니다.
검찰 장악 의도다. 그렇다면 무엇 때문에?
3년은 버텨야 되니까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번 총선 패배로 사면 초과가 아니고 사면 윤가가 됐습니다. 우선 보수 언론이 다 돌아섰어요. 조중동 사설부터 해서 다 얘기하고 심지어 김대중 칼럼을 보면 총선 전에도 패배하면 내려놔야 된다 했는데 총선 후에 쓴 칼럼에도 이제는 당당하게 정면 돌파하든가 아니면 그만둬야 된다는 취지의 글을 썼어요. 우선 언론이 돌아섰잖아요. 그 다음에 사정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검찰이 통제권 밖으로 벗어났습니다. 그 다음에 경찰 마찬가지예요. 이 권력기관은요, 권력의 향배와 미래 권력에 대한 게 엄청나게 촉수를 세우거든요. 그런데 이 총선판을 보니 192대 108입니다. 아, 이게 보수 정당은 정권을 잡기가 쉽지 않겠구나. 예? 그럼 결국 3년 이후를 본다면 검찰이 지금 이대로 가다가는 자칫, 아, 이거 큰일 나겠네. 검찰 자체가 이게 국민들로부터 완전히 팽당할 수 있는, 거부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다고 판단합니다. 저는 장윤 변호사가 지금 그 검찰총장이 어쩔 수 없는 상황, 검찰 조직 보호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4개월 남겨놓은 임기 내에 시동이라도 걸고 나가야 자기 때 검찰이 문 닫는 일은 막을 거 아닙니까? 그런 정도의 상황이 왔고, 대통령실에서는 이렇게 이완되고 통제 안 되는 검찰을 보면서 어떤 식으로든 대책을 세우지 않을 수 없는 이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저는 사면윤가의 대책이 윤로남불이다. 예, 윤로남불. 이 대책인데 결국 3년 버티기에 들어간 겁니다. 근데 과연 버틸 수 있을까요? 국민들이 그렇게 바볼까요? 그러지 않다고 봅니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제 3년간 버티기 위해서 그러는데 조금 더 좁혀보면 김건희 구하기 이런 게 아닐까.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가 생각이 나는데 지금 이렇게 저렇게 하는 게 다 어떻게 하면은 이걸 살릴 수 있을까 그런 쪽으로 좀 좁혀지는 거 아닙니까?
우선은 그 이원수 총장의 지금의 어떤 그 스탠스를 보니까 역시 검찰은 어느 특정 정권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고 검찰을 위해 존재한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 보도된 내용들을 보면 검찰 선배들로부터 많은 전화를 받았다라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김건희 여사 문제를 빨리 뭔가 수습하지 않으면은 검찰 전체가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잃게 되기 때문에 빨리 신속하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 전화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전화를 언제 받았는지가 궁금했어요. 이거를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가 청탁 혐의 뭐였죠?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대검에다가 이 윤 대통령 부부를 고발한 게 5개월 전이잖아요.
부정청탁.
작년 12월이었잖아요. 그런데 5개월 동안 뭐 하다가 갑자기 5월 말 안에 이거를 이달 안에 결론 낸다라고 하고 신속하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이미 늦은 거죠. 5개월 동안 뭐 하다가. 그리고 그 검찰 선배들은 대체 누구길래 이거를 신속하게 하라는 얘기를 이 5개월 만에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참 염치 없는 사람들이다. 전반적으로. 전현직이 모두 염치가 없다 이런 생각했는데요. 내일 기자회견에서 모레죠.
모레. 예.
5월 9일 기자회견에서 나올 이야기들에 대해서 뭔가 그 궁색한 답변을 피해가기 위한 방편일 수도 있겠죠. 지금 수사하고 있으니까. 특검 얘기 물어볼 거 아닙니까?
아.
저는 그거 모면하기 위한 약간의 약속 대련 그리고 다수의 저항, 검찰의 저항 이게 복합적이라고 생각해요.
예, 예.
양쪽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우선은 내일 모레 기자회견에서 김건희 여사 관련된 것들은 수사 중이란 이유로 검찰에서 제대로 하고 처리할 것이다 라는 것으로 피해가려고 하는 가장 큰 이유는 저는 당장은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여사가 언제 등장할지도 참 궁금한데 글쎄 기자회견 끝나면 하려나요? 왜 자꾸 이 부속실은 안 만들고 피하는지도 궁금합니다.